아무 예고도 없이 장모님이 짐을 끌고 우리 집 문을 열고 들어오셨다. 여기서 좀 지내겠다는 그 한마디로 내 집은 더 이상 내 집이 아니었다. 뉴스 대신 드라마, 맥주 대신 홍삼. 내 생활은 하루아침에 바뀌었고 참으려 했지만 결국 작은 말이 불꽃이 되었다. 내 집에서조차 내 맘대로 못하나요? 그 한마디가 시작이었다. 아내와 장모, 그리고 나. 서로의 입장이 부딪히며 결국 집안은 전쟁터가 되어버렸다. 동거는 가족을 가깝게 만들 줄 알았다. 하지만 남은 건 상처와 침묵뿐이었다. 과연 가족의 이름으로 시작된 이 동거, 끝은 어떤 모습이어야 했을까? 단순히 가족끼리 산다는 게 얼마나 큰 파도를 불러올 수 있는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면 알게 되실 겁니다. 풀 버전은 제 채널에 올라와 있습니다. 꼭 확인해 보세요.